웅성웅성 웅성웅성.
어? 왜 이렇게 소란스럽지?
엄마, 살려주세요!
어? 내 아들이 왜 저기에? 장꾸야! 안녕하세요. 전 6살 아들을 키우는 엄마입니다. 저희 아들은 항상 사고 뭉치인데요.
여기에 올리면 받아라! 선생님!
제 아들 김장꾸는 유치원에서 친구들을 괴롭혔어요. 선생님께 여러 번 주의도 받았죠. 장꾸야, 자꾸 친구들 괴롭히면 안 돼.
싫어, 재밌단 말이야.
어떻게 하면 말 들을 건데, 응?
사자 사달라고. 사자 안 사주면 계속 할 거야.
이렇게 말도 안 되는 생떼를 부리기 일쑤였죠. 전 아이를 진정시키고 싶었어요. 어떻게 하면 애가 좀 나아질까? 그래, 동물원에 데려가서 사자를 보여주자. 전 고민 끝에 장꾸를 동물원에 데려가게 되었는데요.
우와, 얼룩말이다.
그렇게 좋아? 진작 데려올걸.
엄마, 근데 사자는 어딨어?
저 고릴라 보고 사자한테 가자. 알았지? 전 말썽 안 피우고 좋아하는 장꾸 모습에 흐뭇했죠.
엄마, 엄마, 나 근데 솜사탕 먹고 싶어.
그래, 가서 먹자. 어휴, 왜 이렇게 줄이 긴 거야? 그나저나 사진 찍는 걸 깜빡했네. 장꾸야, 우리 사진 찍자. 장꾸야? 전 잠시 한눈판 사이 장꾸가 사라진 걸 알아차렸죠.
헤헤, 엄마 솜사탕 사는 동안 난 여기서 놀아야지. 야야, 고릴라, 나 잡아봐. 으아!
장꾸야, 어딨어?
웅성웅성 웅성웅성.
어? 왜 이렇게 소란스럽지? 설마. 전 큰 소란에 고릴라 우리 쪽으로 뛰어갔는데요. 그런데
엄마, 살려주세요!
장꾸야! 장꾸가 고릴라 우리에 떨어져 있었죠. 위험한 상황에 전 몸이 덜덜 떨렸는데요. 아, 안 돼!
엄마!
그때 큰 고릴라 한 마리가 아들에게 다가갔어요. 전 아들이 다칠까 심장이 조마조마했죠. 그런데 큰 고릴라가 다른 고릴라들이 아들에게 다가오는 걸 막아주는 거였습니다.
무서워.
심지어 큰 고릴라는 아들에게 다가가 쓰다듬어 주었어요. 하지만 여전히 아들은 울었고 걱정되었는지 멀리 떨어져 지켜보더라고요.
여기에요, 여기.
무슨 일이시죠?
저기 제 아들이 떨어졌어요. 다행히 사육사분이 발견해 고릴라 우리에 들어가 아이를 꺼내주셨는데요. 장꾸야, 너 왜 그렇게 위험한 짓 했어?
잘못했어요. 다신 안 그럴게요.
그 이후 아들은 사육사에게 사과를 했고 다시는 그러지 않겠다고 약속했고요. 만약 그때 고릴라가 아이를 지켜주지 않았다면 제 아이는 위험했을 거예요. 다시 한번 고릴라에게 고마움을 느껴요. 그리고 앞으로는 아이 훈육도 잘 시킬 거예요. 그럼 제 이야기는 끝! 감사합니다.